지금 피브이피 좀 대세 조합이 또 따로 있다고 하거든? 약간 양악 조합? 양악을 할 수 있는? 약간 완전 천상계는 안 통하는데 어, 그런 조합이 또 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어, 얘를 잠깐만 방어력으로 장착하자. 요게 뭔 조합인지 눈치채신 분이 있을 거야. 바로 요 조합입니다. 얘랑 용쿠 요렇게 해서 막 양악하는 조합이 있다고 하더라고. 용전체구만. 용전체가 이건가요? 이게 약간 어, 초보자분들도 고수분들을 쉽게 이길 수 있는 그런 빌드라고 하네요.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자. 나 궁금했어. 이게 내가 아까 한번 써봤는데 봐봐. 지금 이거 보여요 여러분들? 엄청 많이 이겼어. 이, 이 덱의 장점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내가 지금 엄청 이겼잖아. 뭐 진 것도 있지만 진 것도 용전체한테 저, 지긴 했네. 이 조합의 장점이 뭐냐면은 전투력이 굉장히 낮아 보여. 그래서 얕잡아 보인단 말이야. 요 조합인데 전투력이 십이만 밖에 안 돼요. 이게 원래 제가 전투력이 막 풀로 하잖아? 지금 전투력이 십육만이야. 십육만 거의 지금 십이만에 어, 용쿠도 끼고 있어 막 해가지고 되게 얕잡아 보이는데 어, 은근히 좋아. 그래서 이게 전투력이 좀 나, 낮아 보이니까 사람들이 나한테 대전을 걸고 나한테 이렇게 막 져가지고 막 이렇게 또 주기도 하고. 전투력 십이만인데 십사만에 가까운 이 친구 한번 가봅시다. Let's get it. 자, 이 덱이 뭐냐면 용쿠가 이렇게 스턴을 먹여요. 그냥 정글전사 스턴을 한번 더 먹이고 스턴이 풀릴 때쯤 체리가 이렇게 스턴을 한번 더 먹여요. 그냥 용쿠가 한번 더 스턴 먹이면서 끝내는 조합이야. 이 조합의 특성, 에스프레소가 존나 세야 돼요. 일단은 에스프레소 이렇게 빨리 정리를 해야 돼. 이렇게 요런 덱이에요. 지금 전투력이 거의 이만 차이 났는데 이겼죠. 어, 괜찮은데? 이 덱은 잘 몰라. 덱을 잘 모르는데 내가 당해봤어. 당해봤을 때 좀 기분이 좀 더럽더라고. 그거 뿔 빼고 사탕보물도 주잖아. 사탕보물? 어, 치명타 확률이, 어, 공격이 제일 높, 오, 그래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오, 감사합니다. 오, 제가 이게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용감한 Cookie 이십팔 레벨, 체리맛 Cookie 삼십 레벨, 정글전사도 삼십 레벨. 되게 레벨이 낮아. 그냥, 어, 토핑도 안 꼈어요. 안 끼고 했는데 방금 전투력 이만 차 이긴 거야. 근데 어, 확실히 이게 에스프레소 또 몰빵 조합이다 보니까 요거 끼면은, 사탕 끼면은 좋아 보여요. 사탕의 효과는 굉장히 했다. 이거 약간 포켓몬스터 아니야? 어차피 방어는 이미 버렸어. 방어는 버렸기 때문에 일단 저보다 전투력 낮은 친구랑도 한번 싸워볼게요. 이게 막 거의 무한 스턴을 해가지고 어, 에스프레소 빠르게 다 잡는 그런 덱이라고 하는데 약간 이제 뭐 어, 흔히 말하는 날빌이라고 하면 돼요. 날카로운 빌드 느낌으로. 근데 요렇게 스턴을 계속 먹이면서 어제 용쿠랑 막 정글전사 이런 애들은 소모품이야. 스턴만 좀 먹이면 돼. 이런 식으로 이제 끝내는 빌드예요. 이게 굉장히 좀 좋지 않아요? 이게 여러분들 키우다 보면은 어, 체리랑 봐봐, 지금 봐봐, 체리랑 용감 쿠키가 오성이야. 저는 그만큼 키우기가 또 쉽다는 거잖아. 이렇게 또 양악을 할 수가 있어요. 양악을. 뭐 요런 덱이 있더라고. 어, 그럼 일단은 제가 지금 전투력이 지금 공식 전투력은 십이만이기 때문에 십사만 육천인 분이랑 한번 전투를 해볼게요. 나보다 무려 이만 육천이 높거든? 어떻게 될까 이거는? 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자, 어, 이렇게 한 방에 끝내고 아직도 기절 계속 먹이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용쿠랑 정글전사는 아웃 당하고, 하지만 여기 마지막 스킬 쓰면서, 야, 요런 덱이에요, 요런 덱. 오, 좀 신박하죠, 여러분들? 저도 이거 당해봤는데 좀 짜증나더라고. 은근히 막, 어? 용감 Cookie 있네? 어? 체리맛 Cookie 있네? 어, 굉장히 쉽게 이기겠네 했다가 당할 뻔했어요. 당한 적도 있고. 근데 이분은 좀 빡세겠지? 이분은 거의 그, 어, 천상계 of 천상계인데? 마스터. 마스터 삼 티어인데 이분은? 이분한테 질 것 같아요. 일단 저 숨긴 거 보면은 저 두 번째는 내가 봤을 때 오성 에스프레소야. 오성 오십 렙짜리 에스프레소 숨긴 것 같고, 성류나 뱀파이어 하나 숨긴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 네, 마스터 삼이 지금 매칭이 되네요. 제 다이아 일인데. 근데 한번 해보자. 물론 이거는 질 것 같아. 이건 전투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이것도 이기면 진짜 미친 덱인데 한번 해보자 그래도. 오, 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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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나? 어, 설마 이기나? 어, 어, 아, 잠깐만, 제발. 어, 아, 아, 아쉬워. 야, 이거 마스터도 이길 뻔했어. 마스터 삼 티어도 이길 뻔했어, 여러분들. 이 덱으로. 어, 근데 이길 뻔 하는데? 이랬는데도 <laughs> 이길 뻔하는데 이거 굉장히, 오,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게 전투력이 거의 칠만인가 팔만 차이가 났잖아, 그치? 좀 비벼볼만 했어. 어, 까비, 진짜 까비. 어, 전투력 십삼만이신 분이랑 한번 쓰-, 싸워볼게요. 나보다 한 일만 몇천이 더 높아. 음, 자, 스턴은 계속 먹지. 스턴은 계속 먹으면서, 어, 막 체력이 지금 십칠 퍼센트까지 내려갔어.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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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어, 가만히 이렇게 멈춰 있다가 그냥 발라버리는 그런 덱인 것 같아, 이게. 와, 좀 쉽게 이기네, 뭔가? 약간 적폐 느낌이 난다고요? 그쵸? 자, 용쿠가 선빵 때리고 바로 정글전사 스턴 먹이고 체리가 이어서 또 스턴 먹이고 용쿠 한 번 더 박치기 하고 그냥 이게 쪽도 못 쓰고 잡죠. 쪽도 못 쓰고. 어, 약간 덱이 되게 약간 날로 먹는 그런 덱인 것 같아, 이게. 어, 날덱. 뭔가 그런 느낌이야. 약간 뭔가 굉장히 쉽게 이기는데 생각보다? 미러전인데 지금 사십 대 사십. 엄대 엄이 엄대 엄. 자, 하지만 여기서 이걸로 끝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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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기자! 이기자! 야! 야! 이걸로 끝이다! 아, 명승부였어. 명승부였어. 이 친구 좀 싸울 줄 아는 친구네. 다크초코 대 다크초코 마지막. 후! 후! 이걸로 끝이다! 아, 바로 그냥 이겨버렸죠. 모두 비켜! 가자! 이걸로 끝이다! 제발 이기자. 오, 한 번에 이분도 지금 전투력이 십삼만 오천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내 콤보 한 번 맞고 체력이 오 퍼센트까지 갔어. 오, 이것도 약간 미러전 느낌이야. 근데 체리 대 저쪽은 감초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가 이긴지 보자. 일단 내가 지금 체력은 더 높은데 쿠키는 두 마리밖에 없어, 나는. 하지만 다크초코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걸로 끝이다.
어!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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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십삼만 팔천에 도전합니다. 십삼만 팔천인데 이 덱이 뭔가 나랑 똑같은데? 이분도 용쿠 막 이십팔 레벨이고 그런데? 뭔가 어디서 많이 봤던 덱이야 이거. 이만큼 막 꿀 빠는 사람이 있다 이거잖아. 지금 이 덱으로, 오, 지금 천오십육 이분이에요. 지금 저랑 싸우시는 분이 천오십육 이분인데 내가 이기나?
도망쳐 보시죠. 도망쳐 보시죠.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이분이 지금 이 덱으로 천오십육 위를 했다는 거냐?
도망쳐 보시죠. 도망쳐 보시죠.
맞지? 어? 저랑 똑같은 덱으로 천위권까지 갔다는 거야. 랭커잖아, 랭커. 내가 그 랭커를 이겼어요. 같은 덱으로. 나 이십일만. 이분은 좀 피할게. 이분은 뭔가 세 보여. 십삼만 삼천 도전 갑시다. 뭔가 십삼만 삼천도 내가 이기지 않을까? 근데 이분은 스파클링의 성류네. 허브가 아니라.
도망쳐 보시죠.
음, 이분은 이기지 않을까? 오, 봐봐요. 이분 지금 스턴 계속 먹고 있는데 스턴 막, 어, 어, 스턴 걸렸어, 스턴 걸렸어, 스턴 언제 풀려?
도망쳐 보시죠.
스턴 풀리니까 체력 이십 퍼센트 남았어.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바로 또 내가 이겨버린 거죠. 가성비 좋지 않아? 가성비 좋은 덱 아니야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 덱으로 내가 봤을 때 마스터까지는 그냥 찍을 것 같은데? 정글전사 대신 뱀파이어 써요. 지금 뱀파이어가 레벨도 낮고 뱀파이어 쓰면 안 돼. 이 정글전사 대신 뱀파이어 쓸 바에 감초를 써야 돼요, 내가 봤을 때. 아무튼 여러분들, 어, 요런 덱이 있다. 용전체라는 덱인데 용구랑 정글전사는 약간 필수인 것 같고, 이, 요 덱은 스턴을 먹이는 데 있어서. 그리고 체리는 뭐 감초로 이제 대, 어, 대태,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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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체, 대체. 어. 체리는 약간 감초 같은 걸로 대체를 한다던가 뭐 다른 걸로 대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덱을 써도 마스터는 충분히 갈 수 있는 덱이다 라는 것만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알죠?